반감기 문제입니다. 어, 반감기는 뭐냐? 시간 t에 따라서 감소하는 함수 에프티에 대해서 어, 다음 식을 만족하는 양의 실수 c를 에프티의 반감기라고 한다. 그럴 때 자, 함수 에프티가 삼의 마이너스 t였을 때 반감기는 무엇이냐? 자, 보통 반감기는 어, 지수함수로 나타낼 때 이제 어, 보통 문제가 나오는데, 어, 방사성 원소 같은 경우에 특히 뭐 이런 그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보통 이제 지수함수들이 줄어드는 지수함수 있잖아, 그죠? 분수 형태의 지수함수. 음, 즉 a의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 함수, a가 이제 일보다 크다 하면 이게 분수 형태잖아. 즉 a분의 일의 t 뭐 이렇게 되면, 원래 지수함수 같은 경우에 지금 어, 지수함수 같은 경우는 a가 일보다 크면, a가 일보다 크면 에이티, a가 일보다 크다면 여기가 지금 영일 때는 음, 영일 때는 일이고요. 일일 때는 a가 되고요. 이일 때는 a제곱이 되잖아요. 그쵸? 그럼 자세히 보면 한 칸 갈 때마다 그 높이가 몇 배가 되냐면 a배가 되면 알 수 있어. a배. 어, 그럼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칸 갈 때마다, 여기 원래 일이었잖아요. 그쵸? 한 칸 갈 때마다 얼마가 돼? a분의 일 배가 되는 거야. 어, 이가 되면 a제곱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되면 음, 한 칸 갈 때마다 a분의 일이 되면 그것이 음, 이 처음에 일이었는데 반절로 줄을 때가 있잖아. 반절로 줄을 때. 어, 반절로 줄을 때. 이 기간을 우리가 이거 시간으로 생각한다면 이 x축이 t축이 돼가지고 이게 시간에 대한 그 함수라고 생각한다면 시간에 따라서 양이 줄어드는 거야. 방사성 원소 같은 거는 막 그, 그 안에 있는 성분을 막 내보내고 있기 때문에 양이 줄어들잖아. 그치? 그럴 때 이제 반감기가 나타나는데, 나가는 그, 나가는 그 비율이 이렇게 일정하게, 어, 일정한 비율로 이렇게 줄어드는데, 반절이 되는 그 시간, 그걸 우리가 반감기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에프티 플러스 C가 이분의 일 에프티라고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 봐, 여기 만약에 어떤 t 값이 있었을 때 이 함수 값이 에프티였잖아. 에프티. 근데 이것이 이거 높이가 반절이 된다면, 반절이 된다면 이 높이는 이분의 일의 에프티, 함수값이 이렇게 반절이, 그 양이 반절이 된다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가 바로 어, 이 함수에서는 f 이게, 이게 거리가 이제 이 반감기가 돼가지고 c가 돼가지고 t 플러스 c가 되잖아. 그죠? 어, 이때 위치 x좌표가 t 플러스 c가 되는데 이게 이 함수값이 ft 플러스 c, 자, 이것을 만족하면, 즉 c만큼 지났을 때 그 양은 t에서부터 t보다 c만큼 지났을 때 그 양은 어, 반절이 되더라. 반절이 되더라. 그거 우리 c를 반감기라고 얘기를 한다 이거지. 자, 그랬을 때 어, 삼의 마이너스 t승일 때 반감기를 구하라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함수가 지금 어, 주어졌죠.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더 간단히 얘기해서 어, 이의 마이너스 t의 반감기는 이거는 반절이 되는 시간을 물어보니까 어? 이거는 뭐야? 이분의 일의 t니까 한 칸이 되면 반절이 되잖아. 그러니까 반감기는 일이야. 이럴 때는 어, 이의 마이너스 t였다면 일일 텐데 이거는 삼이기 때문에 한 칸 갈 때마다 얼마가 들어요? 삼분의 일씩 줄잖아. 이게 일에서 어, 여기가 일이 되면 이게 그림은 좀 이상하네. 삼분의 일씩 줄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떤 특정한 t가 있고요. T가 있고요. 어, 반감기가 지나서 이게 반으로 줄는 어, 여기가 t 플러스 c가 되었을 때, 그러면 이때 함수값은 f의 t 플러스 c지. 어, 이게 이게 삼의 x, 이게 삼의 마이너스 t였으니까 삼의 마이너스 t였으니까 이게 삼의 마이너스 t 플러스 c가 되는데 그 값은 이때 삼의 마이너스 t보다 딱 반절이더라. 그렇죠? 이분의 일에 삼의 마이너스 t의 값을 갖는다. 자, 이러한 식을 만족할 때 우리가 c를 구하면 되겠다. C를. 어, 그럼 양변에 로그 취해가지고 이제 구하면 되겠죠. 음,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 밑을 삼으로 취하면 어, 유식에서 밑을 삼으로 취하면 마이너스 t 플러스 c. 자, 그것이 여기가 앞에도 로그를 취해야 되죠. 로그 이분의 일 플러스, 자, 이게 여기 전체를 로그 취하면 플러스로 나오잖아요. 그치? 어, 로그 음, 삼의 마이너스 t 이런 식으로 나타나겠지. 어. 그럼 요거는 이제 삼의 마이너스 t를 로그 치면 마이너스 t만 나오지. 마이너스 t. 음, 마이너스 t 나오고 어, 여기 로그 이분의 일 나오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c 나오니까, 자, 여기 마이너스 t는 뭐 사라지겠다. 사라졌다. 그래서 어, c는 마이너스 로그 밑이 삼이죠. 어, 밑이 삼, 밑이 삼, 밑이 삼, 어, 밑이 삼, 삼의 이분의 일. 그러면 이거 뭐야? 마이너스 넣으면 로그 삼의 이. 요것이 반감기가 된다.